한국의 대문의 종류 중에는요, 평대문, 솟을대문, 싸리문 등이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어, 평대문인데요. 옆에 담장과 어, 대문의 높이가 같은 것이 보일 거예요. 어, 양반뿐만 아니라 어, 부유하게 사는 평민들도 어, 기와를 얹어서 어, 평대문을 만들어서 사용했다고 합니다. 어, 솟을대문인데요. 어, 평대문과는 다르게 양옆의 행랑채보다 높게 만든 대문입니다. 지체 높은 양반이 말이나 어, 가마를 타고 그대로 문을 지나갈 수 있도록 높게 만든 대문을 말하니까, 말합니다. 어, 옛날 농가에서 사용하던 문인데요. 어, 나뭇가지나 쌀이 갈대, 수수깡 등을 엮어서 만든 문인데요. 특히 어, 보이는 것처럼 쌀이가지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싸리문이라고 했어요. 싸리문은요, 어, 집을 비울 때, 잠을 잘 때 빼고 어, 평상시 때에는 열어두었다고 합니다.